경남의 구석구석을 신나게 달려가는 경남 엔조이 마실 형제. 자연을 벗삼은 선물 같은 휴식 마실을 찾아 그림 같은 첫 번째 마실지 도착.
여기가 맞나요? 오.
아, 오늘 농촌 체험하는구나!
왕후박나무. 예.
아, 왕호박나무.
아니요, 왕후박나무요.
아, 왕호박나무예요, 그러니까.
왕후요.
왕후요?
예, 후. 왕후박나무. 유래가 있습니다. 이 수령이 추정치가 500년입니다.
네.
더 이상 됐다는 얘기도 있고, 그 당시 이제 이순신 장군께서 작전 회의를 펼쳤던 곳으로도 유명하고, 전설이 있는데 이제 노부부가 아이가 없었어요.
아, 그래요?
고기를 잡습니다. 근데 그 큰 고기 안에서 씨가 나왔던 거죠. 그 씨앗을 심었더니 이렇게 큰 나무가 됐습니다.
바다에서 나온 씨를 심었는데 여기 나무가 딱 된 거예요?
고기에서 나온 씨죠.
일명 이순신나무로 불리며 약 500여 년이 넘게 다낭마을의 역사가 되어주고 있는 왕후박나무. 전국구 출사지로도 유명하다는데
형님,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사진 한 방 남기고 가야죠.
응? 좋지.
제가 신포토 아니겠습니까? 제가 사진만 찍었다면 작품 사진이에요.
아, 사진 찍어봐야 하니까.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보여드리면
아,
입사! 제가! 아파, 씨.
밟을 수도 없고 진짜.
아, 찍으라고! 아, 찍으라고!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남해군 창선면 왕후박나무는 남해 외에는 진도와 홍도에서만 볼 수 있는 귀한 몸.
이렇게 사진을 찍어보니까 여기가 왜 전국적인 출사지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또 여기가 또 역사적인 장소다 보니까 이게 뭐 한 컷으로 남기기엔 너무 좀 마음이 그렇지 않냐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그 깊이 있는 그런 마음이 드는 곳이잖아.
예.
경남 엔조이 마실 형제. 그동안 온몸을 부딪히며 달린 형제들을 위해 두 번째 마실 꼭지점 도착. 눈부신 남해의 경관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이곳은 건물 외관부터 의자까지 모두 예술작품으로 만들어 놓은 쉼이 가득한 휴식 공간.
안녕하십니까. 마실형제 잘 오셨습니다. 최첨단 휴식 마실을 위해 저희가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모쪼록 즐거운 체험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형님, 보니까 이거 체인이 없는데요? 고장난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타, 이거?
딱 들어갔다. 뭐 이거 해본 적이 없으니까. 자, 한번 가볼게요.
출발.
아, 오, 아, 오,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잠깐만.
야, 이 살 빼는 자전거도 아니고 이거 왜 이래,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고?
초간단 전기자전거 앞에서 꼼짝 못하는 마실 형제.
이거 끌고, 이거 끌고, 어?
아, 이게 왜 자꾸 내려가지?
할 줄 알아?
탈 줄 압니다. 저는 상남자니까요. <laughs>
전원을 켜셔야 됩니다. 전원을 전기로 가는 자전거인데 전원을 안 켜시고 페달을 굴리시니까 움직이지 않아요.
그런 얘기 해줘야 돼.
선생님, 이것 좀 봐주시겠어요? 이거 안 되는데?
안 된다, 아, 이게 전원이구나. 야, 간다, 야. 야. 아. 오, 좋아. 오, 좋아. 시키신 분, 시키신 분.
저기요.
체력 소모 제로, 100% 전기로 움직이는 자전거. 도로교통법상 도로에서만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운전면허 소지자만 대여 가능. 해안 도로를 따라 장포항까지 여유와 스릴을 느껴보세요. 온몸 제대로 풀러온 마실 형제.
발 먼저 천천히 담그시고요.
네, 천천히요.
네, 따뜻합니다.
아우, 어우, 좋네요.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세요?
네, 따뜻합니다.
벌써 쫙 풀리네. 아, 네.
네. 저희 혈액순환을 위해서 발의 각질 제거 먼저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아, 각질 제거요. 예.
네.
발이 붓기가 너무 많으세요. 붓기가 너무 많으세요. 평소에 좀 관리 받으시나요?
아니요.
아,
아, 간지러워요.
예.
부종이 좀 많은 다리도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사실 그래요.
예.
이게 부은 겁니까? 원래 이런 거 아닙니까?
아니, 붓기가 살이 되신 것 같으세요.
아, 붓기가 살이 됐습니다. 붓기가 살이 됐답니다.
여기 이쪽 분은 어떤 것 같아요, 선생님?
발등을 제모하셨나 봐요.
예. 아, 그게 딱딱 나오는군요. 아니, 얘가 촬영한다고 그게 신경 쓰더라고요.
각질 제거 후 따뜻한 족욕으로 피로를 풀어주고
그래서 발에는 인체의 반사구가 다 있어서 이렇게 자극을 해주고 순환을 해주는 게 되게 좋으세요.
아우, 시원한데요?
네, 일어서야 될 것 같아요.
예.
거기가 아픈 게 아니라 아까 땡겼을 때가 아파.
버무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발이 나는 두꺼워가지고. 선생님, 도구 씁니다, 도구. 도구 씁니다, 도구.
도구로 가겠습니다.
예, 도구로 가지고, 예. 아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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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이제 살살, 살살. 아이고야.
어떻게 두 분 다 이렇게 좀 남성적으로는 괜찮습니까?
예, 지금 누르신 데가 지금 약간 방광이랑 그쪽인데 지금 비명소리를 지르셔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비명소리를 지르셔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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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발과 다리 마사지부터 고관절 스트레칭까지 고생한 발을 위한 건강한 선물.
시원하게 탁 트인 창 너머로 보이는 하늘과 바다를 바라보며 즐기는 노천 사우나. 마실의 피로 기분 좋게 풀었습니다. 휴식 맞춤, 자연산 바다 재료로 탄생한 특급 만찬 공개합니다.
아, 이 청정 남해 바다가 싹 밀려오면서 느껴지는 이 바다 내음.
아, 저는 벌써 코가 바닷속으로 헤엄치고 있어요.
이야. 자, 그리고 이게 그 수백 개의 어떤 조명으로 될 수 없는 그런 아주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광채.
이야. 와.
이 전복.
이야. 그러니까요.
이거는 이게 이 씹을수록 이 소리를 딱 들어보면 알아요.
씹을수록 와.
야, 인어가 가겠다.
아우.
그 정도로 싱싱하다.
남해 앞바다에서 해녀가 직접 채취한 자연산 전복을 먹기 좋게 손질해주면 싱싱한 전복회.
뭔가 보여요.
먹어보여요.
해녀가 바닷속을 드디어 전복을 잡았어요.
예. 보여요, 보여요. 더러워 보여요. <laughs>
와.
자연산 활어회의 자존심, 참돔회.
이 탱글탱글함. 아, 이게 살아있잖아, 이게. 이 탄력 자체가.
이야.
돔 자체도 굉장히 부드럽고 탄력감이고 식감이 좋고 그렇네. 이게 먹으니까 와, 신선이 떠올라. 참돔을 한번 주세요.
제가 그러면은 읊어드릴게요. 참,
참.
봄.
돔이 좋네.
매일 아침 남해에서 잡은 특급 활어만 엄선해 완성하는 참돔회. 입안 가득 신선함을 누려보세요. 쫄깃한 식감에 빠지는 돌돔회.
씹는 맛에 반하는 돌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돌돔도 좋죠.
제가 먹어보니까 왜 남해에선 돌돔돌돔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청정 남해바다가 만들어준 활어회의 진수, 돌돔회.
아, 이렇게 남해 풍경을 보니까 저는 이 돌돔을 남해 풍경에 찍어 먹어요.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야, 이렇게 해서 콩닥.
야, 아하, 찍고,
이야.
아, 좋아. 이거 완전 그 풍경에 빠지는 거지, 그지?
네.
찍어 먹는 거.
제가 이렇게 돌돔을 먹으니까 왜 남해 와야 되는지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물급 비주얼 남해 통장어.
아우, 장어인데 이게 기름칠을 하지 않고 굽습니까?
네, 지금 기름기 없이 담백해서 두껍거나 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이야, 남해장어 통 크네요.
네,
굉장히, 굉장히 두껍네요.
네.
와.
색깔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네.
이야, 새하얀 게 좋네요.
이게 뭐 본인들이 구워 먹는 것도 좋지만은 옆에서 이렇게 구워주게 되면 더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바다도 쫙 보이고 하니까.
아, 빨리 먹고 싶어요. 빨리 좀 익혀주세요.
한 점의 미학이라 그러죠.
네.
아주 그냥 기름기가 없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아주 그냥 기름 자체가 고소하게 봐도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
예. 예.
야, 안에 있는 이 기름 자체가 나오면서 이 고소함이 배가 되네요. 뭘 드시고 이렇게 라면처럼 드시오.
음.
야. 방어의 고소함과 이 생강의 어떤 그런 톡 쏘는 맛, 그리고 바다 풍경이 어우러진, 야, 이건 진짜 예술입니다.
네. 하늘이 보여요.
각각의 장소마다 남해의 풍광을 그대로 만날 수 있는 공간. 그곳에서 전하는 맛의 하이라이트.
자, 바로 한번 고기를, 이게 한 번쯤 이 육즙을 위해서 이 겉만 살짝 이렇게 익혀놓은 겁니다.
네.
보세요. 그렇지. 이 소리. 그렇지. 아우. 아우.
아, 이렇게 고기도 굽고 있지만 이렇게 바다도 볼 수 있고 저기 멀리 있는 섬들도 볼 수 있으면서 고기를 먹을 수 있으니까 더욱더 분위기 있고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게 특수화로라고 하는데 확실히 이 좋은 고기는 딱 짚어보면 이게 표가 납니다.
예. 예.
아주 뭐 빛깔이라든지 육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야, 이게 정말 이게는 뭐 부드러움 자체죠.
예.
고기 자체가.
30개월 이상 비육된 청정 남해 마늘 한우만 고집해 육질이 부드러운 돌판구이. 육즙 손실을 막기 위해 겉면만 살짝 익혀준 다음 돌판에서 익혀주면 끝!
정말 이게 고기구나. 이게 정말 이게 정석이구나 할 정도로 아주 그냥 부드러움과 함께 이 두께와 여러 가지 이 조화로움이 아주 그냥 끝내주는 거죠.
예.
아, 나 이거 안 씹고 싶다.
풍부한 육즙을 그대로 머금은 남해 마늘 한우.
이전까지 제가 살아오면서 너무 무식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맛있는 걸 모르고 살았다는 게 제가 너무 후회가 됩니다.
아, 진짜 내가 이 감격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진짜 눈물이 막 난다, 야. 육즙 자체가 너무 좋아서, 야, 이 마늘 한우의 이 정리라 그러죠.
예.
한 방에 끝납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동생, 아름다운 바닷가와 함께 추억을 즐겨보자고.
Cheers.
나만의 휴식 마실 마무리는 고품격 클래식 음악과 문학이 집중된 힐링 공간. 특히 스피커는 1920년대 생산된 아날로그 기기로 오디오의 역사와 함께한다고. 전혀 다른 색깔의 남해를 만나볼 수 있는 아름다운 쉼터. 휴식이 곧 예술이 되는 마실이었습니다. 진정한 쉼을 찾아 떠났던 경남 엔조이 마실 형제. 오랜 역사만큼 초록빛 기운 가득한 왕후박나무. 바다와 하늘을 향해 열려있던 특급 휴식 공간까지 푹 쉬었습니다. 경남 엔조이 마실 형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